같이 그 갑자기 <laughs> 까 꺼졌어요. 죄송합니다. 카메라 용량이 적은가 봐요. 아우씨, 잘못 썼네. 와, 여러분 이거 좀 어렵네요. 역시 아, 이 로얄은 좀 어렵네. Fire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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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ball. 아, 아. 싸싸싸쏘쏘쏘쏘. 자, 여기서 복제 마법 쓰면 사기죠? 아, 마우스 아직도 살았어! 아, 여기서 쓰면 안 되나? 아, 써야겠다. 자, 여기서 제발 빨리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이게 좋았어. 오케이, 자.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소년저, 소년저. 와다다다다다다. 옛날에 갑자기 생각나네요. 아, 제발. 근데 마법사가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 여러분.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제대로 된 거. 여기서 암흑마녀 또 써주면 아주 사기죠. 또 분노 마법 쓰면 Wow! Impossible! Wow! 하하하하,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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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이천. 와, 메가나이트다, 이제. Princess도 있고. 와우. 여러분, 잠시만요. 아, 맞다. 잠시만 멈출게요. 자, 여러분, 다시 왔습니다. 그러면 한번, 네, 해볼까요? 기대하세요. 아, 맞다. 첫 번째로 이거부터 합시다. 상자깡일 수도 있는 좀. 와! 상자깡이다. 어, 나왔다. 그거. 우와, 씨, 나왔네, 이거?
와, 사냥꾼 이제 나왔네요, 여러분. 아, 이제 합시 해봅시다. 자, Let's get it! 오! 제, 와우! 라바운드, 씨. 아우, 진짜 라바운드, 씨. 아, 여러분, 좋습니다, 네. 좋네요, 기분. 라바운드라도 얻어서. 와, 씨. 대박이다. 후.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전설 상자, 네, 한번 해봤는데, 드디어 저는 로얄 아레나네요. 아, 드디어 장인의 작업실을, 네, 어, 지났네요, 드디어. 와. 아, 그리고 여러분, 삼총사가 있는데 진짜 좋아요, 삼총사는. 와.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테니까 다음 영상에도 기대해 주십시오. 그러면 안녕!